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츠 자가정비 벤돌이TV 벤돌이입니다. 네, 오늘은 벤츠 w two twelve 후열 송풍구 커버 부착 영상입니다. 저번 오 번 영상에서 까지거나 송풍구 핀이 부러졌을 때 교체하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송풍구는 멀쩡한데 까져가지고 보기 흉한 거를 카본 무늬 커버를 사서 부착하는 영상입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선 뒷좌석 가운데 앉으시고요. 아, 이거 이거 뭐 위에도 까지고 모퉁이도 까지고 뭐 많이 까졌네요. 네, 지저분하고요. 네, 네, 여기도 까지고 뭐, 네, 여기도 까지고, 네, 더 벗겨질 것 같네요. 네, 네, 요거 요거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네, 배송 온 거 요거 보기에는 엄청 멀쩡해 보이네요. 네, 안에는 양면 테이프 붙어 있고요. 포장을 벗겨보니까 와우, 뭐 매끌매끌하고 뭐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게 무슨 참기름을 듬뿍 발라놓은 것 같습니다. 네, 요거 사실 뭐 자세히 보니까 카본 파이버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냥 플라스틱인 것 같아요. 네, 음, 그래도 뭐 만져보니까 튼튼하네요. 네, 뭐 두께가 얄쌍해서 휘어지거나 뭐 그렇지 않고요. 네, 요거 양면 테이프 떼서 붙여보겠습니다. 네, 다 뗐습니다. 네, 붙여볼게요. 네, 대충 대고 붙여도 뭐 딱 잘 맞아떨어지네요. 네. 와우, 좋네요. 네. 네, 앞쪽 암레스트와도 높이도 잘 맞고요. 네, 송풍구 핀과 조절장치와 간섭도 안 생기고요.
Wow, good job! 네, 오늘 영상에 나온 후열 송풍구 커버는 설명에 구매 링크를 붙여 놓았습니다. 그리고 커버 말고 후열 송풍구 세트, 네, 그것도 구매 링크를 붙여놨고요. 벤츠 부품 번호도 붙여놨고 재떨이 부품 번호까지 다 붙여놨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벤돌이TV 벤돌이였습니다.